이 차는 다 좋은데 어, 타이어를 교체를 해야 될 것 같네. 트레이드가 많이 닳았어.
이사님,
응? 왜?
지금 카핸드 홈페이지에 모닝 구매 의뢰가 들어왔어요.
응. 뭐? 카핸드 홈페이지에 모닝 구매가 들어왔다고? 몇 년식인데?
예. 이천십 년식이요. 예.
그래? 그럼 우리 그 차 한번 확인하러 가자. 자, 가자. 아, 지금 고객님이 의뢰하신 조건에 맞는 차를 지금 찾았습니다. 일단 이 차로 결정을 하고요. 한번 차량을 확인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어, 이 차가 더 좋은 것 같은데? 키로수도 적고. 이 차의 흠집은 외관상 지금 현재 여기에 아, 문콕이 두 개가 좀 크게 있습니다. 요거는 덴트 하면 바로 될 것 같고요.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큰 문제 없습니다. 앞에서 두 대를 다 봤는데요. 두 대, 첫 번째 본 거, 두 번째 본 거, 세 번째 본 거. 첫 번째 본 것이 가장 조금 현찮았었고요. 그 다음 두 번째, 그 다음 세 번째. 지금 이 차는 어, 되게 좋습니다. 어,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이 싸제 용품들을 좀 많이 달아서 어, 내비게이션도 지금 현재 달려 있어요. 그 다음에 버튼 시동키예요. 그렇지만 이제 약간의 요거는 좀 보완이 조금 필요합니다. 하지만 엔진 소리는 제가 세대 중에서 가장 좋은 엔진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차는 여기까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손안의 중고차 카핸드 대표 정기열입니다. 오늘 아주 정말 반가운 손님이 찾아오셨는데요. 어, 그분께서 저한테 이제 모닝을 의뢰하셔가지고 제가 지금 모닝을 섭외를 하고 그분에게 이제 소개를 드렸습니다. 근데 소개를 드리다 보니까 또 이분도 유튜브를 하고 계셔요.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인사 좀 우리 구독자님에게 인사를 드렸으면 해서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강행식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 우리 강행식 선생님께서는 지금 유튜브를 하고 계신데요. 음, 제주도와 이 두바이 좋은 관광지, 여행지, 또 힐링할 수 있는 장소를 소개시켜주는 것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간단하게 소개 한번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이제 힐링 장소를 어, 여행하면서 예, 영상을 올리고 또 그것을 많은 사람들이 또 보고 예, 좋다고 평가해 주셔가지고 거기에 또 이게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오늘 중고차를 보러 왔는데요. 색상도 마음에 들고, 어, 저도 우연히 유튜브 검색해가지고 우리 정기열님 이렇게 보게 됐는데, 꼼꼼하게 차도 다 미리 준비해 놓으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설명 잘 해주셔가지고 일단은 믿음이 가더라고요. 믿음 가지고 뭐 여러 가지를 떠나서 일단은 사람 보고 그냥, 그냥 사겠다, 사야겠다라는 그 믿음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좋은 차를 보게 되고 이렇게 또 매매를 하게 됐는데, 어, 아무튼 아무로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 또 같은 유튜버로서 또 좋은 정보 교환하면서 좋은 또 이렇게 인연 맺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유튜브 검색창에 강행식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바로 유튜브 들어갈 수 있고요. 거기서 네, 구독, 알림 설정 이렇게 꼭 해, 좋아요 이런 거 꼭 부탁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도 두바이 영상 많이 봐주세요.
오늘 차 지금까지 다 검사해봤는데 괜찮으시죠?
네, 우리, 우리 또 선생님께서 이렇게 꼼꼼하게 잘 봐주시고, 또 색상도 검정색이라 뭐 코팅 잘 돼 있는 것 같고요.
네.
또 이제 세차 걱정 안 해도 되고, 예, 동네 마실용으로 딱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지금 제가 다 소개를 했지만 약간의 이제 손볼 곳은 있습니다. 손볼 곳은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이제는 차츰차츰 지금 운행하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지만 예, 조금씩 이렇게 손을 보시면서 타시면 나중에 대파실 때는 지금 가격보다 좀 더 받지 않을까 그 생각 때문에 제가 또 대파실 때도 저한테 주시면 제가 또 잘 처리하겠습니다.
예, 예, 예. 또 가까운 데 있으니까 언제든지 또 이렇게 소통할 수 있어서 그게 또 뭐 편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나중에 정식적으로 저희 유튜브에도 한번 출연해 주셔서 한번 좀 해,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뭐,
자동차 정보 관련해서 한번 얘기를 해 주셨으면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기회 되시면 한번 불러주시면 알겠습니다.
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어, 이 차에 대해서는 어, 오늘 계약을 해서 우리 강행식 유튜버님에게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진하느라고 지금.